오! 오! 올라갔어. <laughs>
아!
와!
아, 괜찮았어요?
그치. 조금 잘못 맞았어. 근데 올라갔어.
아.
와! <laughs> 근데 프로님 채가 조금 프로님한테 버거워요.
네. 아, 좀 가벼운 걸로 할까요?
50S를 쓰지 마시고 그냥 R로 쓰세요. 그리고 그냥 5R 쓰세요.
4S가. Why?
네, R이 좀 더 낫고, 그리고 헤드가 너무 무거워요.
무거워요.
네, 스테인리스가 특히 무거워요.
아.
그래서 스테인리스를 끼우면 진짜 해지더스급 있죠.
네.
그 정도로 꺼내서 쓰지 않는 한 밸런스가 안 맞아요. 헤드 웨이트를 낮춰야 돼요.
알겠습니다.
제가 지금 웨이트를 재면 프로님 거랑 차이가 없을 거예요. 이 D5가 나오는 거면.
근데 얘가 훨씬 헤드 빠짐이 조금 더 매끄럽긴 해요, 프로님께.
네, 근데 얘는 샤프트가 조금 더 무거운데 잘 나오잖아요.
아,
얘는 버트가 조금 무거워요.
아,
그래서 막 휘둘러도 이게 진짜 밸런스 잘 만들어져 있거든요.
아,
왜냐면 웬만한 여성 프로님들부터 대한민국에 있는 남자 프로들 이거 다 써도 돼요. 왜냐면 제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거든요. 대한민국에서 저보다 클럽 스피드 빠른 사람 없어요. 볼 스피드도 그렇고. 근데 제가 이거를 마음껏 휘두르고 쳐요, 필드에서. 그렇다는 거는 프로님들이, 일반 남자 프로님들이 쳐도 문제는 없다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치는 거에 있어서는 이거를 쳐도 아무 문제는 없어요. 그리고 미국에서 샤프트를 만드는 회사도 이야기를 해요. 너네가 아무리 세도 70g대 X를 쓸 필요가 없다고.
그러니까 너무 좀 무겁게 쓰시긴 하죠, 우리나라 분들이.
맞아요. 우리나라 골프장 특성상 산간 지역이 많으니까 오비 때문에 너무 딱 맞춰 쳐야 되다 보니까 샤프트가 뻑뻑해야 그냥 공이 휘어도 확 휘지가 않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컨트롤하기 위해서 프로님들은 그냥 힘으로 딱 몸으로 딱 조절해서 치기 편한 클럽이 딱딱한 거예요.
근데 좀 이제 부드러운 거 하나 낮춰볼까요? 저 드라이버를. 지금 5S가 5R이 나오거든요, 걔가.
아, 그래요?
네, 5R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로, 네.
아, 네, 그걸로 한번 하셔도 돼요. 그리고 얘 축 25g이거든요.
네.
이거 10g대로 내리셔야 돼요.
알겠습니다.
12g대나 아니면 8g까지도 내리셔도 괜찮아요.
챕터 2.
이제 쉬셨다가 가볍게 툭툭 쳐보세요.
네.
아까 처음에 했던 거 떨어뜨린 거 있죠?
프로님 걸로 쳐도 되나요? 아, 네.
네, 치셔도 돼요. 가볍게 아까 떨어뜨린 거 있죠?
네.
툭툭 쳐보세요. 한 40, 50m만. 그렇죠. 떨어뜨리는 거. 요렇게 다시,
근데 떨어뜨리더라도 뭔가 이렇게 떨어뜨린 게 아니라 이렇게 떨어뜨려야 되죠?
그쵸. 공 이렇게 맞춘다는 느낌으로 내려오셔야 돼요.
아, 알겠습니다. 좀 지금은 슬라이스가 나더라도,
네. 상체는 움직이지 말고. 그렇죠. 지금처럼. 여기서 방향을 오히려 프로님 좀 잡아보실래요? 이 힘으로 조금 밀리잖아요.
네.
밀리는 걸 막아보세요. 떨어뜨리는 것만을 가지고. 그렇죠. 하체가 조금 더 열리고 상체는 조금 더 잡혀야 돼요.
지금도 툭툭 정말 가볍게. 그렇죠. 자, 여기서 이제 1m/s씩 올릴 거예요.
네.
조금씩 올릴게요. 그렇죠. 진짜 1 올랐네요. Good. 그렇죠. 자, 한 번 더 올릴게요. 이제 가볍게 들고 툭. 그렇죠. 자, 지금 타이밍이 몸이 조금 빨랐어요. 헤드를 조금 더 끌고 와야 돼요. 빠르게 끌고 와야 돼요. 하체만 열고 상체는 돌지 말고. 그렇죠. 팔로만 친다는 느낌이 들어야 돼요. 팔이 원활하게 움직여야 돼요.
네.
팔로만 쳐도 후. 그렇죠. 하체는 왼쪽으로 조금 더 오고 왼쪽으로 오면서 상체 잡아두고 팔로. 그렇죠. 이제 여기서 이제 속도를 올릴게요. 볼 조금만 왼쪽에 놓으실래요? 네, 스탠스 조금만 좁혀보세요. 그렇죠. 그 상태로 들고 그렇죠. 크게 세게 안 쳐도 60이 나와요.
네.
자, 들고 꽝! 그렇죠. 자, 조금 더 올릴게요. 속도. 아직 80%도 아직 안 쳤어요. 제가 보기에는. 최대한 가볍게 들고 한 번에 터트리듯이. 그렇죠. 지금 느낌 좋아요. 지금 내려오는 궤도는 좋아요. 여기서 최대한 치고 나가야 돼요. 피니시까지 힘을 주도록. 그렇죠. 자, 올라가는 거 말고 낮게 올라가야 돼요. 지금 여기서 급속도로 올라가거든요.
알겠습니다.
상체는 최대한 잡아놓고 팔로. 그렇죠. 요렇게. 자, 이제 100%로 치실 거예요. 피니시가 안 잡힐 만큼. 근데 여기에 힘 주지 마시고 머리 아프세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최대한 호흡하면서 천천히 치셔야 돼요. 이제는 힘을 실어서 칠 때는 천천히 몸에 어깨 힘을 최대한 내리세요. 다운. 그렇죠. 많이 움직여야 돼요. 이렇게 최대한 어깨를 밑으로 내려놓고, 저는 할 때 이렇게 해놓고 얘를 이렇게 내려요.
프로님 루틴이 약간 이렇게 해서 어깨 땅 찍고 이렇게 가시잖아요?
네, 찍을 때 이렇게 내려요. 여기 힘을 아예 그냥 강제적으로 밑으로 내려버려요.
완전 빼버리시.
힘이 안 뜨게. 스탠스 조금 좁히셔도 괜찮아요. 네. 들고 한 번에 빵! 그렇죠. 천천히 하체 빠르고 상체 잡고 빵! 그렇죠. 올라갑니다. 자, 세 개만 치고 이제 프로님 치는 거 그만.
알겠습니다.
<laughs> 아, 이거 진짜 힘들어요.
와, 이렇게 안.
지금 제가 이거 해드렸잖아요. 이 영상 원본을 꼭 몇 번 보시고 오시는 회원님들한테 시켜보세요.
네.
아니면 프로님들한테 한 2시간이면 되거든요.
좋아요. 이 기능이 많이 지금 떨어지고 있어요. 몸이 이제 너무 지쳐서. 네. 근데 <laughs> 저는 늘 보던 거. 한 번에. 그렇죠.
안 돼. 아, 라스트.
지금 전체 클럽 스피드를 한번 볼게요. 아, 클럽 스피드가 지금 올라가 있는 상태로 유지되거든요. 이거를 제가 마일로 잠깐 표기를 바꿀게요. 한참 힘들 때 95가 넘어가요.
네.
95 나오고, 이건 제가 친 거고.
95. 아, 제 건 줄 알았어요, 프로님.
<laughs> 지금도 워밍업 하고 나서 계속 90이 넘어가요. 프로님 스윙 보면은 아까 80 후반대 나오거든요.
자, 라스트. 네. 네.
80 후반대에서 초반 것도 지금 90 요 사이, 87에서 90 사이인데 지금 94, 95 이렇게 찍혀요. 힘이 들어도.
제가 두 개를 쳐볼 건데 96을 치고 퇴장하겠습니다, 프로님. 그래도 오늘 프로님 모시고 96은 저도 찍고 퇴장하고 싶어서.
5! 5! 와, 140 올라갔어.
아!
<laughs> 와!
아, 괜찮았어요?
아니요, 140은 잘 나온 거예요.
잘 나왔어요?
네. 와, 클럽 스피드 바로 올라갔어.
아, 이제 좀 몸이 풀리는데요, 프로님?
네, 말씀드렸잖아요. 워밍업 시간이 2시간이라고.
와, 아, 진짜 제가 마음 먹고 한번.
네, 또 최대한 힘을 모아서 한 번에 이악 물고. 그치, 그치. 조금 잘못 맞았어. 근데 올라갔어.
아.
와! <laughs>
자, 96, 243.
96은 오늘 최고 수치예요. 네, 오늘 최고 스피드.
아, 한 번 더 도전. 라스트.
네, 한 번 더.
내 걸로 한 번만 쳐봐야겠다.
아, 네.
예.
근데 이렇게 되면 계속 공을 칠 수 있는 원동력이 돼요. 아쉬우니까 넘어서기 위해서. 넘었으니까 될 것 같은데 하고 더 치는데 또 넘잖아요. 또 올라가는 거야.
95 넘었다.
한번 더 해보실래요?
자, 라스트. 네. 라스트 하고.
아, 로프트 자체가 좀 많이 차이 나요. 제 건 5도고 9도고. <laughs> 네. 그렇지.
아, 안 돼. 저 240 때렸어요.
아니요, 더 때려야 돼요. 제가 운동할 때는 좀 극티거든요.
예. 예.
자, 딱 3개. 똑같이 치면은 올라가요. 가볍게 모아서. 그렇지. 걸렸다.
아!
걸렸다. 뭐, 많이 갔어.
아!
많이 갔어.
많이 갔죠, 프로님?
250 근사치 갔어요, 지금.
많이 갔죠?
한 번에 모아서. 모아서, 빵.
그렇지!
아, 깎였어. 아.
아, 맞네, 깎였네.
이 확실히 프로님 닫고 던지는 게 지금 중요한 것 같아요. 닫고 던지기. 이게 열리면서 던지니까 힘을 쓰면 쓸수록 약간 슬라이스가 나는 것 같고, 확실히 여기서 이런 느낌으로 던져야.
맞아요. 상체를 닫아야 돼요. 네.
자, 라스트.
상체를 닫아주셔야 돼요. 상체를. 상체를 닫아놓고 때려야 돼요. 근데 프로님처럼 치니까 힘이 많이 들어가요.
무겁죠? 네.
네. 팔에 힘이 많이 들어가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이걸로 다시 바꿔서 두 개 안에 최고점.
네. 와, 250 한번 때리고 싶다.
자, 한번. 자, 힘 풀고.
네.
그렇죠? 최대한 가볍게 올라갔다가 최대한으로 내려와야 돼요.
네.
이렇게.
아이고, 타이밍은 좋았는데.
괜찮아. 속도는, 움직임의 속도는 올라가요. 자, 마지막. 몸 느슨하게 올라가서 한 번에 힘! 힘!
아, 진짜.
<laughs> 힘이 너무 빠졌어요, 이제.
와, 그래도 프로님 힘이 빠졌는데 240 유지.
근데 그래도 유지가 돼요.
제가 아까 몸풀 때 220이었거든요.
네.
아, 고생하셨습니다, 프로님.
네. 오늘 244.5.
아, 244.5.
네.
아니, 그래도 우리 저기 골프모먼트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서 한 두 개만 스윙 한 번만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요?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그냥 장타 선수 말고 오늘은 저도 프로다.
네, 툭툭. 네. 네. 와. 와, 307.
아, 근데 잠깐만, 공이 마음에 안 들어. 공이 똑바로 안 갔어.
와.
다시.
우! 와, 나이스.
아, 왜 이게 더 휘는 거냐고.
아니, 너무 근데 몸풀 시간이 없으시겠어요, 프로님. 그냥 진짜 툭툭 쳐주시면 돼요.
아니, 그냥 흔히 쓰는 볼빅공으로 그냥 툭툭.
오! 와, 빨리 됐.
아, 잠깐만, 이게 왜 안 되는지 <laughs> 나 추를 빼놓고 있었어.
와. 아, 나 때문에 추를 빼셨어.
<laughs> 임진아 프로님도 말씀하셨어요. 최대한 어깨 힘을 빼야 된다고. 밑에 떨어뜨려야 된다고.
와, 나이스. 324. 좋습니다, 프로님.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프로님 오늘 이렇게 <laughs> 진짜 너무 귀한 레슨 그리고 너무 귀한 팁을 저희 또 유튜브에서 알려주셔서 진짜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자, 장타를 치고 싶어 하시는 수많은 골퍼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laughs> 네. 저도 장타 선수로 생활을 했는데 많이 알리고 싶은 건 사실이에요.
네. 네.
근데 이렇게 하시면은 비거리 늘어난다라는 확실한 건 있지만 부상을 이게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너무 과하지 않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이거 하다가 제가 진짜로 부상이 입었던 사람이라 선수로 활동하고 있는 사람조차도 부상이 생기고 있는 부분이라 조금 조심하게 조금 하시는 건 좋지만 가급적이면 몸이 확실하게 풀려 있는 상태로 땀이 흐르고 있는 상태에서 움직임을 조금씩 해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좀 더 컨트롤을 해가면서, 네. 맞아요. 저도 이제 몸이 풀렸는데 끝나서 좀 너무 아쉽고요.
네.
그리고 이제 프로님이 앞으로 많은 일정이 있으시고 또 많은 미디어에서 나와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때 제가 어썸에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나라에 많이 알려져 있는 장타 선수이시기도 하고 장타 선수를 또 이제 발굴하셔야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의 여러 가지 분야에서 자꾸 땀이 흘러가지고요. <laughs> 우리나라에서 또 저도 그렇고 프로님도 그렇고 더 많은 골프 산업을 발전시키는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프로님 자주 뵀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프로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